안녕하세요, 스몰빅입니다. 이곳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광교 호수공원인데요. 광교 신도시의 랜드마크로서 수원의 강남이라고 불릴 정도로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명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러한 광교 신도시에서도 가장 비싸고 대장 아파트로 여겨지는 광교 중흥 S클래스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주변 지인 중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이 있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좋고 비싼 아파트엔 과연 어떤 사람들이 살까 하고 궁금했었는데 그런 사람이 제 가까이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영상에 담을 수 있다는 사실에 설레기도 했는데요. 중흥 S클래스를 하늘에서 둘러보는 것뿐만 아니라 45평 C타입 내부 구조도 준비해보았으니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썸네일 제목처럼 이곳 중흥 S클래스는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진 아주 아주 좋은 의미에서의 욕심쟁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입지적으로는 깔 게 전혀 없지 않나 생각되는데요. 그럼 이곳의 기본적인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5월에 입주하여 총 10개 동으로 약 2200세대가 넘는 주상복합 대단지이며 최고층 49층에 달하며 주차대수는 세대당 1.5대의 높은 비율을 자랑하는데요. 광교 신도시에서 두 번째로 큰 단지이며 한 개 동마다 엘리베이터 4개를 운용 중이고 세대당 천정고가 무려 2450mm로 평균적인 아파트의 2300mm에 비해 상당히 높은 축에 속합니다. 시공을 맡은 중흥건설이 브랜드가 조금 약하다는 평가도 있지만 최근 국내 top5 건설사인 대우건설을 인수하며 점점 브랜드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35평부터 67평까지 대형 평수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광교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하여 거의 모든 세대에서 이 공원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곳 중흥 S클래스의 45평 C타입의 실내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제 지인이 직접 거주하는 곳이라 각 방문은 오픈하지 않고 현관부터 복도를 지나 거실과 부엌 등의 모습만 촬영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부동산은 입지이고 입지라는 것은 결국 땅값인데, 다시 말해 땅값이 높다는 것은 이곳의 사용가치가 높다는 것이며, 이 값을 매기는 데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객관적으로도 평가할 수 있는 네 가지 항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점은 바로 양질의 일자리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곳 중흥 S클래스 주변에는 수원지방법원과 아주대학교 병원, 그리고 아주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법조계와 의료계, 그리고 교육계 종사자 등 선호되는 직업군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법원과 병원, 그리고 대학교 등이 모두 차로 이동 시에는 10분 이내로 굉장히 만족할 만한 위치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하면 이 기업이고 이곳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하며 600만 명이 넘는 국민들이 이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명실상부 최고의 기업인 삼성전자의 본사가 이곳 수원에 있으며, 이곳 또한 광교 신도시와 차로 20-30분 거리이기 때문에 고연봉을 받는 임직원들도 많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경기도청과 수원시청에서 광교 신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산업단지인 광교 테크노밸리 또한 이곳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판교 신도시에 들어간 판교 테크노밸리가 대한민국 IT 기업들을 유치하기 위한 곳이라면 광교 신도시에 들어온 광교 테크노밸리는 나노테크와 바이오테크의 기업들을 주로 유치하기 위한 곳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일자리들은 누구나 알만한 기업만 말씀드렸고, 이렇게 대표 기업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이에 따르는 수많은 협력업체나 관련 종사자들이 이곳으로 몰릴 것이기에 나비 효과처럼 이곳에 대한 수요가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중흥 S클래스를 선호하는 수요는 꾸준히 증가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점은 바로 안정적인 학군이 자리 잡고 있다는 점입니다. 학군이라고 하면 범위가 넓긴 하지만 가장 먼저 고려해야 될 것이 바로 초등학교의 위치인데요. 흔히 말해 초품아 단지인지 아닌지가 중요한데 이곳 중흥 S클래스는 정말 특이하게도 초등학교와 단지가 다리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단지에서 나오면 바로 초등학교로 연결되고 중흥 S클래스 입주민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늦거나 친구들과 장난치다가 단지 내를 뛰어서 초등학교까지 가더라도 자동차나 위험한 시설을 지나칠 염려가 전혀 없다는 점에서 흔히 말하는 초품아 단지라는 개념을 뛰어넘는 단지로서 학부모들이 가장 선호할 곳으로 추측되는데요. 이를 넘어 학군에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학원가 형성인데 광교 중흥 S클래스에서 한 블럭만 넘어가면 약 50개 정도의 학원거리가 형성되어 있어 학부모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점은 바로 강남까지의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는 교통입니다. 광교 신도시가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신분당선의 완공 때문이며, 신분당선은 서울 강남구 신사역부터 경기도 수원시 광교역을 잇는 말 그대로 알짜배기 노선인데요. 원래 수원시에는 수인분당선이 서울과 연결되는 철도 노선 역할을 해왔으나 여기저기를 빙빙 돌아가는 선형 문제로 인한 느린 속도와 운영상의 문제 외에도 복합적인 이슈들이 많아 속도가 훨씬 더 빠른 신분당선 건설이 추진되었다고 합니다. 2016년 1월부터 광교에서 운행을 시작하여 수원에서 살아도 강남에 출퇴근 시 왕복 1시간 정도로 가능하게 만들어버린 이 노선의 등장으로 인해 굳이 복잡한 서울을 벗어나 주변 환경과 인프라가 좋은 곳을 찾으시는 분들께는 이곳 광교 신도시가 좋은 선택지로 부각되었고, 그 중에서도 광교 중흥 S클래스가 더 주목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광교 중흥 S클래스는 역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데요. 도보로 약 10분 정도 소요되는데 초역세권에서 살면서 호수공원과 거리가 있느냐, 아니면 역세권에 살면서 광교 최고의 자랑인 호수공원을 집 앞에서 매일 만끽하느냐는 개인적인 선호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곳 중흥이 대장 아파트로 여겨진다는 점은 이미 시장에서 호수공원의 가치를 더 높게 쳐주지 않나 생각됩니다.
또한 광교 중앙역에는 버스 환승센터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다양한 버스 노선들이 이곳에 집중되어 있기에 교통 편리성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네 번째 장점은 바로 주변 인프라입니다. 인프라라고 하면 이곳 중흥 주변에 소개해드릴 게 너무 많고 와 진짜 좋다라고 누구나 생각하실 만할 텐데요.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앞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던 광교 신도시의 랜드마크인 광교 호수공원이 바로 단지 앞에 위치한다는 점입니다. 전국에서 유명한 호수공원 중에 경기도 고양시 일산 시민들의 자랑인 일산 호수공원도 있는데요. 제가 일산 호수공원을 촬영한 날은 날씨가 너무 맑아서 화면에도 너무 예쁘게 담기긴 했지만 공원 자체가 너무 잘 조성되어 있고 산책하거나 운동하시는 분들께는 최고의 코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광교로 넘어와서 이곳 광교를 촬영한 날이 조금 흐려서 화면에 예쁘게 담기지 않아 개인적으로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이곳은 가족, 연인과 또는 혼자서도 운동하기에 너무 좋은 산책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호수공원이 조성되기 전에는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저수시설이었다가 원천 유원지로 변경되며 수원시 일대의 관광 명소 역할을 했지만 그 외에는 인근 지역 대부분이 개발되지 않은 상태로 남아있어 도시 근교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 가까웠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후 광교 신도시 조성 계획이 발표되면서 2013년 전면 개장하였고 지금의 호수공원으로 변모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호수가 팔자 모양으로 두 개나 있고 두 개를 연계해서 공원을 조성해 굉장히 넓은데요. 일산 호수공원의 무려 1.7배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면적을 자랑하며 그만큼 공원 내 시설이 크고 광장이나 너른 잔디밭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밤에 호수공원을 거닐면 색다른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데요. 맞은편에서 호수에 비치는 중흥 S클래스의 야경을 바라보면 그야말로 감탄을 자아냅니다. 여기서 살짝 아쉬운 부분은 원래 밤이 되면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중흥을 빛내는 보라색 LED 등이 멀리서도 눈에 띄는데 제가 밤 11시 이후에 촬영을 하다 보니 이 보라색 등이 꺼져 있어 더 예쁜 모습을 담지 못해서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좋은 공원이 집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광교 중흥 S클래스의 인프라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곳 중흥은 주상복합단지로서 어뮤즈 스퀘어라는 500여 실의 상가가 단지 밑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장터도 활성화되어 있고 신한은행, 농민마트 등이 입주해 있어 단지 내에서 대부분 필요한 생활 인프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임대가 붙어있는 호실이 많은데요. 주변 아파트도 중흥처럼 주상복합 형식으로 지어진 곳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흘러도 이곳들이 모두 다 차는 것은 어렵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중흥 바로 뒤에는 갤러리아 백화점과 롯데아울렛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우선 갤러리아 백화점은 유명 건축가인 렘 콜하스가 디자인에 참여했으며 퇴적암에서 영감을 얻은 상당히 파격적이고 눈에 띄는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한화 갤러리아에서 처음 시도하는 복합 쇼핑몰 개념으로 삼성의 도시인 수원답게 세계 최대 규모의 삼성전자 플래그십 스토어가 자리하고 있고 아이맥스관과 4DX관이 있는 CGV가 입점해 있으며 2021년 기준 매출액이 6천억을 넘어 전국 매출 순위로는 20위권, 그리고 경기도 내에서는 탑3 안에 드는 매출 규모를 자랑합니다. 또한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롯데아울렛 광교점은 롯데아울렛 10호점으로서 롯데시네마에서 영화 관람도 가능하고 갤러리아와 더불어 이곳 광교 신도시의 쇼핑 인프라를 좋게 해주는 중심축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한화 갤러리아와 롯데아울렛을 슬리퍼 신고도 언제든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중흥 S클래스를 더 빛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쇼핑 인프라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장점은 바로 수원 컨벤션 센터도 가까이 있다는 점입니다. 수원 컨벤션 센터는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킨텍스에 이어 두 번째로 추진하는 컨벤션 센터 사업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교 호수공원이 조성되기 전 관광지였던 원천 유원지 일대를 개발하고자 수원시에서 컨벤션 센터 건립을 추진하였고 2019년 3월에 개장하자마자 예약이 꽉 찰 정도로 활발히 운영 중인데요. 수원시에 있는 삼성전자와 광교 테크노밸리 등 주요 업체뿐만 아니라 협력사들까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코엑스와 킨텍스의 가동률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의 컨벤션 센터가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의 주주총회를 2020년부터 이곳에서 개최한다는 점과 아주대학교의 산업협력 엑스포도 여기서 열린다는 점에서 산업 인프라 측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 아이들과 함께하기 좋은 인프라도 많은데요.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아쿠아플라넷 광교입니다. 경기 남부에 처음 생긴 아쿠아리움이라서 그런지 지역 주민들에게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개장한 지 하루 만에 발매된 연간 회원권이 매진되었을 정도이며 다양한 바다 생물뿐 아니라 아이들이 너무나도 열광하는 인어공주쇼와 함께 마술쇼 등 동심을 자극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되는 이곳 또한 중흥 S클래스 바로 앞에 위치한다는 점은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기에 더해 경기도청 또한 근처에 있어 관공서 업무를 보기에 상당히 편리하며 부동산 불패 신화를 자랑한다는 법원이 근처에 있고 아프면 꼭 필요한 대형 병원도 가까이 있기에 어린 자녀, 청소년, 성인, 그리고 노년기까지 이곳에 거주하며 모든 것이 해결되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이 정도면 정말 전국 최상위에 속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말씀드린 모든 인프라는 주변에 있는 단지들도 모두 공통적으로 적용되지만 이 중에서도 대장 아파트라고 불리는 중흥 S클래스는 이러한 가치가 반영된 땅값, 즉 부동산 가격으로 평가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원의 강남으로 불리며 가장 핫한 관심을 받고 있는 광교 중흥 S클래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현재 거래되고 있는 실거래가가 거품인지 아니면 더 상승할 여력이 있는지는 제가 판단하기 어려우나 앞서 살펴본 근거들로만 따지면 단순히 거품은 아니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사실 저 같은 서민이 범접하기 어려운 초고가의 아파트이지만 언젠간 나도 이런 곳에 살 수 있겠지 하는 긍정적인 희망을 가동해보며 오늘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몰빅.